안전벨트 챙겨. 다음 정류장은 영국이다.
Ah, che. Una, due, una, due, tre! Bello! Hey, Kevin! Eh? Pedang in Yanggu? Nah, nule pindole pedang! Aspetta! Ah, bello Kevin? Tu le dice Yanggu? Ah, Tedang, sì? Scarlett Popperpil. Ah! Bello? Bello? Ma, che pasa? Bello? <laughs> Wow! Ah.
도와줄까? 자, 근데 말이야, 네 곰인형 마음에 들어. 허브, my baby.
악당 많이 모셨네. 오늘 어땠어? <laughs> 사악한 악당.
내가 꽉 잡았지.
아, 오늘 아침에 새가 이걸 떨어뜨렸더라. 보고 싶었어. H. 나야 나. 허브의 H. 사실 새도 뻥이야. 내가 만들었어.
허브, 농담 아니고 무덤 속 셰익스피어를 깨울까봐 자기한테 좀 배우라고 말이야. 정말로 맘에 들어.
아, 내 사랑이 담긴 글이야.
나도 사랑해.
Ah, te love. Ah, oh, ah, oh.
얘들아, 잠깐 이리로 올래? 이쪽은 내 남편 허브야. 발명가의 섹시한 슈퍼 천재지. 허브, 여긴 새로 뽑은 조수 케빈, 스튜어트, 그리고 저 귀여운 애는 법.
Ehi, bello, paraticota.
캡인데 어떻게 요래 짜리몽땅하고 센 노랑이지? 정말로 먹어준다야.
어? 어? 어?
긴장 풀어.
아, 아. Kulos.
이런 거 처음 보지? 심심할 때 훔친 거라 영양가는 없어.
우와, la mega ukulele.
이 그림 어때? 내가 좋아하는 스프를 예술적으로 표현했길래 훔쳤어.
와.
얘들아, 주목해. 이제 사업 얘기 시작해야지. 이게 누군지 알아?
La cucaracha?
이분은 엘리자베스 여왕, 영국의 통치자야. 난 영국이 좋아. 음악에, 패션에. 그래서 조만간 영국을 먹어버리려고.
불안사 필립.
어쨌든 이 창백한 아줌마가 영국의 대장이야. 나는 이분 팬이고 이분 건 다 좋아해. 그중에서 진짜 진짜 좋아하는 건 왕관이지. 왕관을 훔쳐다 주면 너희들의 꿈이 이루어질 거야. 명예와 권력,
바나나!
바나나!
Volatino! Geronimo!